I think it was in spite of people's hate of Jesus. Remember Peter preached to that crowd on the day of Pentecost? 여러분 사람들이 군중의 예수님을 미워했어요. 오순절날 사도 베드로가 그 예수님을 미워한 군중한테 설교한 거예요. He didn't preach an easy gospel. 여러분 그렇게 쉬워 아주 듣기 좋은 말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어요. He preached an offensive gospel. 오히려 굉장히 마음 상하게 할 복음을 전했습니다. He didn't tell them you all are wonderful. No, he said Jesus is wonderful and You hated him, so you murdered him. 어, 당신들은 다 훌륭한 분들입니다 이렇게 설교하지 않았어요 훌륭한 분은 예수님이고 그 훌륭한 예수님을 니네가 죽였어 라고 말했습니다 That's a that 여러분 이 복음이 이 복음이 우리를 지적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서요 나는 불쾌해지 결정했으면 베드로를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하고 베드로 엄청 욕하고 이랬을 겁니다 그런데 were cut to the heart. 내 성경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들이 마음이 찔려. Some people think, well, God would never want to hurt my feelings. Well, you know, the gospel may cut you in your heart. 네, 여러분 이런 복음을 믿으시는 분들 있어요. 하나님은 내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아요. 근 여러분 복음이요우리 마음을 상하게 하세요. 우리 마음을 찌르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찔리게 하시는 거예요. How hurt are we by the gospel? Well, how hurt was Jesus? 네, 여러분 예수님이 얼만큼 아프셨어요. 복음이 우리를 얼만큼 아프게 하시는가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복음 때문에 아픔을 당했다. 예수님이 제일 많이 당하셨죠. 여러분 복음은 우리를 대면 시킵니다. 우리의 마음을 찔리게 하세요. 당연히 복음이 나를 지적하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의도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무릎을 꿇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이 찔려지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주님 되심에 순복할 때에 거기에서 예수님이 새로운 인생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That's the of the 이거에 복음의 아름다움이요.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And that's the of the 이것이 복음의 지혜요.